성질이래. 자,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의 y는 x 대칭, 즉 역함수래요. 이해되죠? 자, 근데 봐봐. 만약에 이게 증가함수일 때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니까 역함수 y는 x 대칭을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돼요? 그림이 만약에 이렇게 그려지면 역함수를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봐봐. 로그함수 그려. 문제에서 그리라고 했지. 그럼 얘가 만약에 1보다 커. 그럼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외우세요. 자, 만약에 이게 0에서 1 사이야. 그럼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돼요? 둘이 개가 이렇게 뒤집힌 관계야. 무슨 말 돼요? 이렇게 뒤집힌 관계야. 자, 알고 있으시고요. 자, 중요한 거 뭐냐. 1보다 크면 증가함수, 0에서 1 사이면 감소함수, 그리고 1대1 함수, 1대1 함수. 얘들아, 1대1 함수 뭐야? 가로선에 안 걸려. 알았지? 자, 그 다음에 1,0을 지나. 자, 그리고 원래 지수함수 점근선 뭐였어? 지수함수 점근선 x축이었지. 뒤집히니까 점근선이 어디가 된 것 같아? Y축이 됐어요. 가능해요? 자, 이런 내용 해볼게. 자, 이거 봐봐. 밑에가 1보다 크죠? 그러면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거야. 가능? 가능? 안 돼?
1이랑 다를 줄 몰라요.
뭐라고요?
1이랑 다른 게 뭔지 모르겠어요.
뭔 소리야? 1이랑 뭐라고?
Y는 로그 1 x랑 다른 게 뭔지 모르겠어요.
로그 1x는 없지. 왜냐면 밑이 1일 순 없잖아.
그럼 위에 했던 건 뭐예요?
0에서 1 사이. 2분의 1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얘는 이렇게, 얘는 이렇게. 왜 그러냐면 봐봐. 얘는 역함수가 2의 x제곱이야. 2의 x제곱이 그림이 이렇게 그리잖아. 여기를 기준으로 접으면 이게 되는 게 맞다는 거야. 자, 그럼 만약에 이게 문제가 이렇게 있다. 2분의 1x가 있다. 그럼 내 말은 얘 역함수는 2분의 1의 x제곱이야. 얘는 그래프가 감소함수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걸 알잖아. 그럼 여기서 y는 x를 네가 그려봐. 이렇게. 그럼 여기를 기준으로 접어봐. 이렇게 접어봐. 그럼 여기는 이렇게 오면서 그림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아니, 여기. 접으면. 그 그림이 이렇게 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됐어? 이해 안 돼?
잘
오케이. 다시 봐봐. 다시 봐봐. 한 번 더, 한 번 더. 2분의 1의 x제곱이 우찬아. 이렇게 되는 건 이해돼요?
네.
자, 집중해봐. 자, 그러면 역함수니까 y는 x 그린 건 이해돼요? 천천히 봐, 천천히. 천천히. 자, 현홍이 봐. 이 점은 어디로 가겠어? Y는 x 대칭이니까 요렇게 가다 여기 가겠지. 돼요? 이 점은 어디로 가겠어? 요렇게 가다 이 정도 가겠죠? 맞아? 그러면 이 점이랑 이 점을 연결해봐. 그럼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거 접으면 포개지는 건 이해돼? 얘를 두 개 접으면 포개지는 건 이해돼, 이거? 오케이, 그래서 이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외울 땐 어떻게 해? 자, 증가할 땐 이렇게. 이해돼? 증가할 땐 이렇게. 맞죠? 감소할 때는 이렇게. 됐어요? 자, 보세요, 이거. 얘는 증가하죠? 이렇게. 얘는 감소하죠? 이렇게. 이렇게. 돼요? 넌 왜 안 하냐?
네?
왜 안 해?
뭐요?
내가 하는 거 왜 안 따라해? 애들 다 따라하는데.
보고 있어.
자, 로그는 어때요? 로그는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데 음수에서 그려져, 안 그려져? 안 그려지죠? 이거 왜 그런 거야? 진수 조건. 진수 조건이 0보다 크다. 이거 어때? 틀렸죠? 자, 이거 보세요. 치역은 양의 실수 전체인가요? 야, 음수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 여기 4분의 1 넣으면 마이너스 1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거 틀린 거죠. 증가함수야, 안 증가, 감소함수야?
증가.
1,0 지나요, 안 지나요? 1 넣어봐. 0 나와요, 안 나와요? 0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아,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1 넣으면 0 나오잖아, 그지? 12 넣으면 2 나와요, 안 나와요? 아, 16 넣으면 미안해. 16 넣으면 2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자, 얘들아, 여기까지 해봐. 아, 이거 여기까지 내가 해줄게. 점근선 봐봐, 점근선. 점점 가까이 가는 선 뭐야? 이 선. 이 선 뭐야? 이 선. Y축. 이게 X축이잖아. 자, 어디 4분면 어디 4분면 지나? 1, 4. 3은 여기라고. 가로선에 걸려, 안 걸려? 안 걸리죠. 1대1 함수입니다. 자, 이거랑 대칭이 아니야. 이거 봐봐. 얘 그리면 잘 봐봐. 지금 로그 4의 x인데 로그 4의 x 그림 이렇게 그리잖아. 4분의 1의 x는 이렇게 그릴 거잖아. 이거 무슨 축 대칭 같아? 이 선이 x축이야, y축이야? y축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틀렸죠. 이해돼요? 자, 여기만 한 번 더 해줄게. 이거 봐봐. 지금 이 그래프에 A랑 B값 구하랬는데 여기 잘 봐봐. 3분의 1 넣으면 뭐 나오는 거야? A 나오는 거지. 3분의 1 넣어봐. 뭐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야. 자, b 넣으면 뭐 나온대? 3 나온대. 자, b 넣어봐. 3 나온대. b는 몇이야?
20.
17. 되나요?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 여기까지.